남아프리카 북부 케이프주 절벽 사이에 물이 고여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곳은 보스만가트 또는 부시맨의 홀이라고 불리는 싱크홀이었죠. 이곳의 바닥 수심 270m 아래에서 데이비드 쇼는 사체 한 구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사체의 발견은 데이비드를 죽음으로 이끌었죠. 호주에서 태어난 데이비드 쇼는 어릴 때부터 비행기 조종사가 되기를 꿈꾸었던 모험과 탐험을 좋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1974년 부인인 앤 브로튼을 만나 결혼 후 스티븐이라는 아들과 딸 리사를 낳았고 이후 호주 뉴사우스 웨일스에서 기업용 제트기 조종사가 되었죠. 1989년 최종적으로 데이비드 쇼는 가족들과 홍콩으로 이사하며 캐세이 퍼시픽 항공사와 일을 하게 됩니다. 데이비드 쇼가 첫 다이빙을 경험한 것은 1999년 필리핀에서 당시 17살이었던 아들과 함께 도전할 스포츠를 찾으면서였죠. 그렇게 데이비드 쇼에게 다이빙은 가장 진지하고 재미있는 취미가 되었습니다. 데이비드의 다이빙은 빠르게 숙련되었고 어느새 난파선 다이빙을 즐길 정도가 되었으며 이내 동굴 다이빙에 빠져들게 되죠. 항공사라는 직업은 전 세계를 누비며 다이빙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2002년 다이빙을 즐기러 간 다이빙 센터에서 다이빙을 가르치고 있던 돈 셜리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죠. 첫 만남부터 서로 호감을 느꼈던 돈과 데이비드는 빠르게 가까워졌고 2년 반 동안 100시간 이상의 다이빙을 함께하게 됩니다. 그 과정 중 동굴 다이빙의 기록도 세우며 둘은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파트너가 되죠. 2004년 6월 돈 셜리는 동굴 다이빙을 좋아하는 데이비드 쇼에게 부시맨의 홀을 소개시켜줍니다. 이곳은 1996년 누노 고메스의 다이빙으로 처음 수심이 확인된 곳으로 수심이 3m 지점을 통과하면 점점 넓어지며 수심 283m까지 이어지는 동굴 형태의 싱크홀로 이는 63빌딩 하나를 넣어도 남을 정도의 깊이를 가진 구멍이었습니다. 이런 깊이를 가진 싱크홀의 주변의 절벽으로 프라이빗한 분위기는 단숨에 이곳을 딥다이빙의 명소로 만들어주었고 이를 본 데이비드 또한 호승심이 생기죠. 데이비드는 수심이 깊은 곳에서도 클로즈드 서킷 rebreather를 썼는데 이 부시맨의 홀의 세계 기록을 가진 누노 고메스는 오픈 서킷을 사용했으니 closed circuit으로 세계 기록을 세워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픈 서킷과 closed circuit에는 산소 농도 조절, 가스의 재활용, rebreather, 디지털 컨트롤러, bubble blower에 따른 실린더의 양 등등의 명확한 차이가 있지만 단번에 이야기는 힘들고 몰라도 영상을 보는데 큰 문제는 없으니 전문적인 설명은 제외하겠습니다. 이 당시에는 closed circuit은 깊은 수심에서 증명이 되지 않은 방식으로 rebreather를 사용해 수심 270m 아래로 다이빙을 하는 건 데이비드가 최초라고 할 수 있었죠. 이 다이빙에는 데이비드와 함께하는 다이버들이 참여했고 다이버들이 가능한 깊이만큼 중간중간 다이버들이 배치되었으며 이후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갈 다이버는 데이비드였습니다. 데이비드는 이 잠수에서 약 10분 만에 부시맨의 홀 바닥에 도달하게 되죠. 오픈 서킷이 아닌 closed circuit으로 세계 최초의 기록을 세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닥에서 사체 하나를 발견합니다. 잠수 장비들을 착용한 사체를 본 데이비드는 그 사체의 정체를 단번에 알아보게 되죠. 부시맨의 홀에 들어오는 사람은 볼 수밖에 없는 추모판이 있었던 것입니다. 1994년 20살의 나이로 이 부시맨의 홀에서 사망한 데온 드라이어의 추모판이었죠. 잠수복을 입고 실린더를 맨 사체는 데온 드라이어일 가능성이 아주 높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바닥에 있는 동안 체류 시간을 넘긴 데이비드는 시신의 인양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지금 당장 데온 드라이어를 인양하지 못하는 것에 매우 아쉬웠지만 한편으론 드디어 발견한 그의 사체에 드디어 이곳에서 해방시켜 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며 약 9시간 이상에 걸친 감압을 하며 상승하죠. 데온 드라이어는 1994년 12월 당시 20살의 청년이었습니다. 데온 드라이어 또한 어렸을 때부터 사격으로 사슴을 잡는 사냥을 하고 17살 때는 레이스 트랙에서 고성능 차량을 주행했고 오토바이도 좋아하며 익스트림을 즐기던 사람이었죠. 그런 데온 드라이어가 즐기던 스포츠 중 하나가 바로 다이빙이었습니다. 그리고 데온은 1994년 크리스마스 휴가 중 남아공 동굴 다이빙 협회의 다이버들에게 부시맨의 홀에서 다이빙을 같이 하자는 제안을 받게 되죠. 데온은 할아버지가 별세하기 전 인생에서 죽을 때를 선택할 수 있다면 다이빙으로 죽고 싶다 라고 말했을 정도로 다이빙을 광적으로 좋아했고 그런 그에게 부시맨의 홀 다이빙은 거절할 수 없는 매력의 제안이었습니다. 부시맨의 홀에 들어갈 때 보이는 좁은 입구는 그 안을 상상할 수 없게 만들지만 그곳을 통과한 후 대형으로 펼쳐지는 넓은 공간을 마주하면 마치 우주에 있는 느낌이 든다는 곳에 자신이 간다니 데온은 가슴이 힘차게 뛰었습니다. 그렇게 데온의 다이빙이 시작되었죠. 데온의 사망 원인은 시신 인양의 실패로 불분명합니다. 사람들과 다이빙을 하고 올라오던 중 수심 60m가량에서 데온은 파트너와 손짓으로 대화를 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룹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데 수심 50m 지점에서 아래쪽에서 빛을 발견합니다. 그렇게 그룹 안에 한 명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죠. 그룹의 리더였던 디트로프는 다이버들의 수신호를 보고 무슨 일이 생겼다고 느껴 아래에 보이는 빛을 향해 다시 되돌아가지만 불빛은 이미 너무 멀어지며 급속히 하강하고 있었습니다. 디트로프는 저 불빛을 따라가는 건 자살 추격이라고 느꼈죠. 데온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다이빙에서 영웅은 없고 다이빙은 무조건 계획대로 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데온의 사망은 추정만 할 수 있었는데 심해 다이빙에서 많이 일어나는 사고들로 추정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데온 드라이어는 이산화탄소 축적으로 인한 블랙아웃으로 사망 원인이 추정되며 그렇게 부시맨의 홀 바닥에 가라앉게 됩니다. 그리고 사고 후 몇 번의 다이빙과 소형 원격 조종장치까지 동원하여 데온을 찾아보지만 끝내 데온의 사체는 찾지 못했고 데온의 부모인 테오와 마리는 입구에 그는 이 나라에서 가장 웅장한 무덤을 가졌다며 추모판을 붙입니다. 그렇게 10년이 흘러 데이비드가 부시맨의 홀 바닥에서 데온을 발견한 것이었죠. 데이비드는 데온을 발견하자마자 사체를 부모에게 되돌려줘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죠. 데이비드는 데온의 부모인 테오와 마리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테오와 마리는 아들이 드디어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생각에 기쁘게 감사를 표하며 인양을 허가해줍니다. 데온을 발견한 것은 2004년 6월의 다이빙이었고 데이비드 일행은 데온 인양을 2005년 1월로 정하며 그동안 데온을 인양하는 시뮬레이션과 문제점들, 발생할 수 있는 변수 등을 철저히 조사하고 계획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계획은 이랬습니다. 부시맨의 홀 바닥까지 잠수할 수 있는 데이비드가 수심 270m에서 데온을 body bag에 넣어 데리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220m 지점 돈 셜리가 데온이 담긴 body bag을 인계받습니다. 그렇게 150m 지점 다이버 2명이 대기합니다. 120m 지점 역시나 2명이 대기합니다. 80m 지점 1명이 대기합니다. 40m 지점 1명이 대기합니다. 이는 전적으로 실력 위주의 배치였습니다. 당시 가장 바닥까지 내려갔던 데이비드는 12시간 감압을 하며 올라왔어야 하고, 그 다음 돈 셜리는 10시간, 다음은 5시간, 3시간, 2시간, 30분 이렇게 입수 시간과 해당 수심에서 체류하는 시간에 따라 감압 시간이 계산되었으며, 시신은 10년간 물속에서 부패하였으니 뼈밖에 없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사람 간의 인계를 통해 인양을 하려 한 것이죠. 잠수에서 감압은 아주 중요합니다. 심해로 들어갈수록 압력은 증가하고 증가한 압력에서 감압 없이 빠른 속도로 상승한다면 심해에서는 생선의 모습이나 물 밖으로 나오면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생선으로 부풀어버리는 blowfish의 꼴이 될 것입니다. 그에 데이비드 일행은 작업시간과 감압시간, 인계 과정들의 거리 등을 면밀하게 계산해야 했으며 구조 과정을 수없이 반복해 연습해야 했고 돌발 상황까지 가정해 모든 것을 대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구조 당일 돈 셜리가 선발한 추가 다이버들과 사체가 관련돼 있어 경찰 또한 대동하고 혹시 모를 사고에 의료진을 대기시키며 데온의 부모인 테오와 마리까지 부시맨의 홀 입구에 집합하죠. 약 12시간에 걸쳐 장비 체크와 만약을 대비해 35개의 실린더를 구비하고 로프를 설치하며 준비는 물 흐르듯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는 말합니다. 이 다이빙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당신이라고. 다이빙 중 어떠한 문제가 생겨도 자신의 문제를 먼저 생각하라고 말이죠. 두 명이 죽는 것보단 한 명이 죽는 게 낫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생기면 자신은 그곳에 머무르길 원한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아침 6시가 되어서 데이비드는 머리에 카메라를 달고 물에 들어가게 됩니다. 다른 다이버들 모두 데이비드의 다이브 타임을 기준으로 잠수를 진행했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80분 후에는 데온의 사체가 수면 위로 올라와 묻해 있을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다이빙, 데이비드는 그의 계획보다 1분 반 이상 빠르게 11분 만에 바닥에 도달하게 됩니다. 데이비드가 잠수를 시작하고 13분 후 돈 셜리가 잠수를 시작해 220m 지점에 도달하죠. 위에서 데이비드가 있는 곳의 불빛이 돈 셜리에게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이내 돈 셜리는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빛이 어떤 움직임이 있어야 할 텐데 데이비드의 빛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었던 것이죠. 돈 셜리가 해당 지점에 도착했을 때는 데이비드가 잠수를 한 후 20분 정도가 지난 시간이었고 이쯤이면 데이비드가 데온을 데리고 상승을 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움직임도 없었죠. rebreather와 dry suit에서 기체를 방출하는 거품 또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돈 셜리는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의 구조 신호가 없었지만 그는 하강을 시도하죠. 270m 아래에서 움직임이 없는 다이버는 확실히 죽은 다이버였지만 돈 셜리는 꼭 확인해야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다면 그의 몸을 수거할 수 있도록 로프에 달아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수심 243m 정도에 도달했을 때 수중에서 무언가 날카로운 크랙 소리가 들려옵니다. 돈 셜리의 컨트롤러가 압력에 못 이겨 파괴된 것이었죠. 컨트롤러가 없다면 클로즈드 서킷의 리브리더에 수동으로 산소 농도를 조정해 주입해야 했습니다. 잠수 시간이 계획보다 길어지자 대기하던 다이버들 또한 무언가 일이 생겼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위에서 대기하던 다이버들은 데이비드 쇼와 돈 셜리가 보이지 않았고 흐릿한 불빛 하나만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계획된 시간을 지체하며 6분간 그들을 기다리죠. 시간 약속이 틀어진 시점에서 다이버가 계획을 무시하고 다른 행동을 하거나 지체한다면 그것은 죽음을 불러오는 길이었고, 상층부의 다이버들은 슬레이트판에 대강의 상황을 적어 위쪽의 다이버들에게 전해주며 올려보낸 후 감압을 하며 상승을 시작합니다. 슬레이트판에는 D+D, 즉 데이비드, 돈과 만나지 않았습니다. 150m 지점에서 6분 동안 대기, 아래쪽에 한 개의 빛이 있습니다. 돈 셜리의 불이 꺼졌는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죠. 이 슬레이트판은 지상까지 도달했고 무태에 있던 사람들 또한 심상치 않은 일들이 저 안에서 벌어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허브스트라는 다이버가 다시 잠수를 하게 되죠. 허브스트는 약 수심 122m에 도달했을 때 상승 중인 돈 셜리를 만나게 됩니다. 다행히도 돈 셜리는 무사했던 것이죠. 그리고 돈 셜리에게서 이런 슬레이트판을 보게 됩니다. 데이비드는 돌아오지 않아. 한동안 충격에 굳은 허브스트는 이내 정신을 차리고 슬레이트판을 가지고 상승합니다. 돈 셜리는 감압을 하며 상당 시간 물속에 있어야 했으니 말이죠. 무태서 아들의 귀환을 바라던 드레이어 부부에게는 지옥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먼저 나서서 아들을 인양해주겠다던 선의를 내비친 데이비드로 인해 포기했던 아들을 다시 인양할 수 있다는 기쁨으로 왔지만 그로 인해 데이비드마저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슬레이트판을 본 드레이어 부부는 이상한 죄책감과 이 비정한 결말에 몸부림을 칠 수밖에 없었죠. 돈 셜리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50m까지 상승하며 몸에서 이상 반응이 생기고 있었죠. 헬륨 때문인지 극심한 어지럼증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순간 돈 셜리는 리브리더를 벗고 오픈 서킷 호흡기로 바꾸어 레귤레이터를 물었고 시야에 보이는 것은 반짝하고 지나가는 무언가뿐이었습니다. 마치 세탁기 안에 들어온 듯 위아래 분간도 잘 안되며 앞이 잘 보이지 않고 빙빙 도는 것 같은 느낌에 그는 아무 생각하지 않고 반짝이는 무언가를 잡았죠. 다행히도 그것은 지상과 연결된 로프였고 만약 그가 그것을 잡지 못했더라면 그 또한 심해로 빨려 들어갈 뻔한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한동안 줄을 붙잡고 감압을 하던 돈 셜리는 그제서야 앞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본 수심은 34m였고 원래 있어야 할 수심보다 더욱 높게 올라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그렇게 몸이 감압이 덜 되며 구토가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돈 셜리는 수없이 구토를 하기 시작했죠. 구토를 할 때마다 레귤레이터를 뺐다가 다시 무는 방식으로 지옥의 시간을 견딥니다. 돈 셜리는 살아야 한다 이 생각밖에 없었다고 하죠. 감압으로 10시간 이상 물속에서 지낸 돈 셜리는 드디어 6m 지점까지 올라왔으나 지옥의 시간은 더 남아있었습니다. 당시 테이블에 따르면 4m가량에서 2시간 20분 동안 더 감압을 해야 했던 것이죠. 이후 저체온증까지 돈 셜리를 덮쳤지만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걱정을 덜은 셈이었습니다. 그리고 돈 셜리는 12시간을 물에서 보낸 후 나오게 되는데 바로 돈 셜리는 들것에 실려 치료실에서 7시간을 보냈으나 지팡이가 없으면 걷지 못할 정도로 휘청였고 2분 전에 말했던 말을 잊어버릴 정도로 사고의 패턴도 엉망이었습니다. 그런 돈 셜리는 2주간 10차례의 치료를 받았으며 그의 머리가 맑아질 때까지 약 한 달 이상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어느 정도 많이 호전되었지만 약간의 어지럼증을 계속해서 느껴야 하는 영구적인 손상을 입게 되죠. 그리고 데이비드가 데온을 인양하러 들어간 지 일주일쯤 지났을 때 남은 일행들이 구조 로프를 당기며 데이비드와 데온이 발견이 되게 됩니다. 부시맨의 홀 좁아지는 입구에 꺾이는 지점에 body bag에 담긴 데온과 데이비드가 줄에 엉켜 있었던 것이죠. 심해에서부터 둘이 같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심해에서부터 압력 저하를 그대로 맞으며 떠오른 데이비드의 모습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렇게 데이비드가 발견되며 그가 착용하고 있던 카메라를 통해 심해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 수 있게 되죠. 데이비드가 데온 드레이어의 사체에 도달한 시점은 다이빙을 하고 12분 22초쯤이었으며 바닥에 도달하여 1분가량이 지난 상태였습니다. 그는 데온에게 도달해 body bag을 꺼내 데온의 다리를 들어 끼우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작업을 시작하자 무언가 바닥에서 요동을 친 것인지 바닥에 가라앉아 있던 분진들이 전부 일어나며 시야를 가리게 됩니다. 그리고 분진들이 어느 정도 걷히자 데온은 데이비드 앞을 둥둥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데이비드 일행이 생각지 못한 변수가 등장한 것이죠. 심해 바닥에서 10년간 있었던 데온 드레이어의 사체가 부패하여 뼈밖에 남은 것이 아니라 어찌된 일인지 젤리와 같은 형태로 변해 있었던 것입니다. 데온이 바닥을 헤집으며 둥둥 떠다니기 시작한 것이죠. 물속에서 떠다니는 물체를 가방 안에 넣는 작업은 무게가 있는 물체를 넣는 것보다 고된 작업이었습니다. 데온은 고정이 되지 않았고 너무나도 자유로웠죠. 급작스럽게 일어난 상황과 인양의 난이도가 증가하며 데이비드의 숨소리가 단숨에 거칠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일행들은 숨을 천천히 쉬라며 외치고 이때 왜 데이비드가 작업을 중지하지 않았는지 의문을 품습니다. 항상 다이빙을 같이 하던 돈 셜리도 그는 프로였고 자신의 숨이 컨트롤이 안 된다면 그에 맞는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사람이며 자신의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다이빙을 포기하는 것도 대수롭지 않게 하던 사람이라고 하죠. 하지만 영상 속에서 데이비드는 무엇에 홀린 듯 작업에만 열중합니다. 숨은 계속해서 가빠졌고 돈 셜리는 이때 분명 의식에 문제가 있으리라 예측합니다. 데이비드는 자신이 들고 있는 조명을 바닥에 놔두고 양손을 사용하여 데온을 가방에 넣는 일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데온은 계속해서 둥둥 떠다녔고 그로 인해 구명 로프들이 엉키고 있었죠. 그리고 그 줄은 바닥에 내려놓은 조명에 엉켰고 데이비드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작업을 멈춥니다. 이것을 본 일행들은 다이버는 장비를 떠다니게 해서는 안 된다며 탄식하죠. 그렇게 작업은 2분 30초가량이나 격하게 진행이 되었고 바닥에 도달한 지는 3분 49초가 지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데이비드는 다이빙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았죠. 계속해서 하나의 것에만 집중했고 이내 데이비드는 가위를 꺼내들며 허둥거리게 됩니다. 이때 돈 셜리는 데이비드가 마티니를 6, 7잔 정도 들이킨 정도일 것이라고 말하죠. 그래도 데이비드는 아직 의식이 괜찮은 건지 다이버의 본능인지 습관처럼 시간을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바닥에 도달한 지 5분 30초가량이 지났을 때 데이비드는 상승을 시도하죠. 하지만 얼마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의 라이트가 데온의 body bag과 로프로 엉켜있는 것처럼 보였죠. 데이비드는 무언가 걸렸다는 것을 알았고 그의 손에는 가위가 들려있었지만 끝내 그는 그 어떤 것도 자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다이브가 시작된 지 21분이 지났을 때 가스가 폐에 가득 차며 데이비드가 의식을 잃게 되죠. 혹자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자신을 발견했으나 한번 두고 간 데이비드를 또다시 놓치고 싶지 않고 무트로 나가고 싶다는 데온의 사념이 데이비드를 끝까지 붙잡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데이비드의 일행들은 어떻게든 이 사람을 이곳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싶다, 부모에게 돌려보내주고 싶다 라는 선한 정신으로 행한 일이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그렇기에 호흡이 가빠지고 의식이 몽롱한 상태에서도 임무를 포기하고 탈출하는 것보다 본능적으로 작업에 열중했던 것 아닐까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데이비드는 결국 그 임무를 완수하게 되었습니다.